몰라도 사는데 지장 없는 신기한 잡지식들 삼십육 화를 시작하겠습니다. 몰사신잡은 다양한 잡지식들을 짧고 빠르게 전달하는 컨텐츠입니다. 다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려요. 잡지식 제보는 이쪽으로 해주세요. 선정되시면 영상에 이름 넣어드릴게요. 매번 정말 많이 감사합니다. 첫 번째 잡지식, 아몬드는 사실 복숭아과. 아몬드 하면 견과류가 떠오릅니다. 땅에서 캘 것 같은 모양새와 색깔이 아주 인상적인 꼬수팜의 대명사이죠. 하지만 아몬드는 사실 복숭아나 살구, 매실 등과 가까운 종이라고 합니다. 아몬드는 과일로 열린다고 해요. 실제 아몬드 나무를 보면 처음에는 복숭아나 살구 같은 식물로 자라서 과육이 자라다가 말라 떨어지면서 그 속에 씨를 채취해 먹는 식물이라고 합니다. 보통 과일을 씨앗하면 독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몬드 역시 그랬습니다. 속에 청산가리가 생성돼 있었죠. 하지만 우리가 먹는 아몬드는 청산가리가 생성되지 않은 돌연변이이며 이 개체를 점점 증식시켜 지금의 아몬드가 되었다고 해요. 아몬드가 복숭아의 친척이라니 참 봐도 봐도 믿기지가 않습니다. 두 번째 잡지식, 뉴턴은 주식으로 망했다. 천재 과학자 뉴턴, 사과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고 만유인력의 법칙을 깨달은 과학자로 유명하죠. 그 어떤 사람에게 물어도 천재 과학자라는 것은 변함이 없을 겁니다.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하기도, 미적분을 창시하기도, 현대 물리학의 근간을 세우기도 한, 어떻게 보면 숫자에 통달한 사람이 주식을 하다가 쫄딱 망했다고 하면 믿으시겠나요? 천칠백이십 년 주식시장 역사상 첫 번째 버블 사태가 벌어집니다. 영국 사우스시 주식이었죠. 뉴턴은 해당 주식에 전 재산을 투자했지만 하늘 높은 줄 모르던 주가는 급격하게 폭락하여 뉴턴은 가진 재산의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를 날렸다고 합니다. 그 뒤 명언을 한마디 남기죠. 천체의 움직임은 알겠어도 인간의 광기는 도저히 모르겠다 라고요. 인류 최고의 사고 능력을 가진 뉴턴이 주식 투자로 가진 재산을 몽땅 잃었다는 것은 참 신기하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세 번째 잡지식, 까치설날이란. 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다들 들어보셨죠? 우리 우리 설날은 진짜 설날을 뜻하는 것이니 알겠지만 도대체 까치설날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까치설날이란 설날의 전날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수많은 설들이 있지만 개중에서 가장 정설로 받아들여지는 이야기는 아치설에서 왔다는 설인데요. 본래 작은을 뜻하는 순우리말 아치에 설을 붙여 아치설로 불렀다고 합니다. 후에 작은의 뜻으로 아치가 쓰이지 않으면서 점점 사라지다 발음이 비슷한 까치설로 불리게 됐다는 것이죠. 우리가 알고 있는 동물 까치를 뜻하는 것이 아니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 잡지식, 뱀은 유리 위에서 꼼짝 못한다. 뱀은 정말 어디든 갈 수 있습니다. 땅굴부터 물속에서도 당연히 땅 위에서도 아무 문제 없이 잘 다니죠. 하지만 뱀이 유리 위에 있다면 이야기는 조금 달라집니다. 거의 꼼짝달싹 못하죠. 뱀은 배와 옆구리에 나있는 비늘의 표면에 작용하는 마찰력과 몸을 물결치듯 구부릴 때 몸무게를 잘 배분하는 능력을 통해 앞쪽으로 쭉 뻗으며 미끄러지듯 이동합니다. 비늘과 바닥의 마찰력이 뱀이 이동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유리는 마찰력이 굉장히 약한 편이라 뱀이 꼼짝달싹 못한다고 합니다. 기존에 나가던 속도의 십분의 일 정도밖에 못 움직이죠. 뱀이 유리 위에서 이동할 일이 얼마나 있겠냐마는 뱀이 이동하는 방식에 대한 얘기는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인 것 같아요. 다섯 번째 잡지식, 해파리의 증식 속도. 해파리는 엄청난 증식 속도를 보여줍니다. 특히나 우리나라 연안에 피해를 입히는 대표적인 해파리인 보름달 물 해파리는 더더욱 번식력이 강하죠. 번식력이 어느 정도냐면 부착 유생 한 개체가 자가분열을 하면 최대 오천 개의 성체로 증식한다고 합니다. 계속해서 해파리들을 만들어내는 것이죠. 늦은 봄부터 여름 사이에 암반 조화대나 기타 고형물체의 표면을 보면 무수히 많은 보름달 물해파리의 부착 유생을 볼 수 있다고 하는데, 이런 부착 유생들은 구조물에서 떨어뜨리면 더 이상 생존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방법은 성체 해파리를 제거하는 비용의 영 점 팔 퍼센트에서 삼 점 일 퍼센트만으로도 동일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네요. 아무튼 해파리의 특이한 증식 방법은 정말 독특하면서도 괴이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섯 번째 잡지식, 최초의 전기자동차. 전기자동차 하면 테슬라가 떠오르고 전기자동차의 기술을 생각하면 이십일 세기에 만들어진 최신 기술이라는 생각이 들죠. 근데 최초의 전기자동차는 언제 개발됐는지 아시나요? 무려 이백 년 전에 개발되었습니다. 가솔린 자동차보다도 먼저 개발되었죠. 천팔백삼십이 년 스코틀랜드의 사업가 로버트 앤더슨이 발명한 원유 전기마차, 이것이 최초의 전기자동차입니다. 천팔백팔십육 년 독일의 다임러에 의해 가솔린 기관이 장착된 사륜 자동차를 만들었습니다. 말 그대로 디젤이나 가솔린 엔진을 사용한 자동차들보다도 전기자동차가 훨씬 빨리 개발된 기술이라는 것이죠. 뭐 공식적으로 세계 최초라고 불리는 전기자동차는 천팔백팔십사 년 영국인 발명가 토머스 파커에 의해 만들어졌지만 말이죠. 그래도 전기자동차가 더 빨라요. 가솔린 엔진 자동차는 천팔백구십일 년 판매가 시작되었고 전기자동차는 그보다 오 년 빠른 천팔백팔십육 년부터 판매가 시작되었으니까요. 전기차 생각보다 역사가 깊은 기술이죠. 일곱 번째 잡지식, 스팸은 왜 스팸 메일? 정말 맛있는 햄, 스팸. 밥에다 얹어 먹으면 진짜 완전 밥도둑. 근데 도대체 왜 광고성 전화나 문자를 스팸 전화, 스팸 메일이라고 하는 것일까요? 수많은 설들이 있지만 어느 설이던 궁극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햄, 스팸에서 유래됐다고 합니다. 지방이 많아 잘 팔리지 않는 부위를 가공하여 만든 것이 스팸의 시작이었는데요. 잘 안 쓰는 부위로 만든 제품이라 저렴했고 생각보다 맛이 좋아서 엄청난 인기를 얻게 됩니다. 그러다가 제이 차 세계대전이 발발하고 스팸은 엄청난 보급품이 되었죠. 하지만 계속되는 보급에 영국인들은 스팸을 질려하게 됩니다. 그 뒤 천구백칠십 년 영국의 코미디 그룹 몬티 파이썬이 지긋지긋한 스팸을 풍자하는 코미디 프로그램을 만들게 되는데요. 스팸을 먹기 싫은 부부와 스팸 없는 요리는 요리가 아니라는 음식점 주인, 그 사이에 묘한 기류를 코미디로 담게 됩니다. 이 프로그램을 통해 스팸에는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 잔뜩 있는 물건이라는 이미지가 생겼고 그게 지금까지 이어져 무분별한 광고 등에 스팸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덟 번째 잡지식, 스팸 전화가 지겨운 남자. 스팸 전화가 올 때 항상 이름을 묻곤 합니다. 어떤 전화는 제 이름을 알고서 전화를 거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때 뭔가 조금 무섭기도 하면서 한편으로 짜증이라는 감성을 몸소 체험하는데요. 이 경험은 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스팸 전화가 정말 지겨워진 영국의 남자가 있습니다. 그는 그의 이름을 일부러 발음하기 어렵도록 자신의 이름을 팀 프프프프프프프프프프프라이스로 개명했습니다. 어우, 이분 진짜 천재 같습니다. 이분에게 스팸 전화하는 사람은 진짜 곤욕스러울 것 같아요. 발음하기도 정말 어려운데 한 글자라도 틀리면 실례일 테니까요. 나도 이렇게 바꿔볼까 이름을? 핑핑핑핑퐁 핑핑핑핑핑핑퐁핑 이런 걸로. 아홉 번째 잡지식, 붕어빵의 원조는 도미빵. 겨울철 대표 간식 붕어빵. 바삭한 껍질과 부드러운 속, 고소한 팥이 대표적인 최고의 길거리 음식이죠. 근데 이 붕어빵의 시작이 붕어 모양이 아니었다고 해요. 도미 모양이었다고 합니다. 그 우리가 알고 있는 생선의 왕 돔이요, 돔.
<laughs> 도미빵 타이야끼의 유래는 여러가지가 있는데 가장 정설로 받아들여지는 썰은 십구 세기 말 도쿄에서 가게를 운영하던 사람이 처음 개발한 것이라고 합니다. 당시 생선 도미는 서민이 먹기엔 너무너무 귀한 음식이었고 도미를 본뜬 도미빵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도미빵 타이야끼를 개발한 사람은 돈방석에 앉게 됐고요. 아무튼 이 도미빵이 한국으로 들어온 계기는 확실치 않으나 한국에 들어오면서 도미 모양이 아닌 친근한 붕어 모양으로 바뀌게 되었고 지금의 붕어빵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들 명절 잘 세셨나요? 제가 여러분 모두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했는데 그 기도가 잘 먹혀들었던 휴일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이번 주도 다시 한번 바짝 달려보자고요. 저는 더 재미있는 이야기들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정말 많이 사랑합니다. 잡지식 제보나 주제 제보는 이쪽으로 해주세요. 제보 선정되시면 영상에 이름 넣어드릴게요. 이상 차트로 말하는 남자 차말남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말차님들 사랑해요. 뿅.